그 약통 있잖아.
놀아, 빨리. 빵빵빵빵 빵빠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빠바 어쩌쩌. 잘한다. 우리 하온이 하랑이. 역시 하온이 누나 하랑이라 다르구나. 하온이도 해봐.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혼자 해봐. 하온아, 뻥뻥뻥뻥뻥뻥 뻥뻥뻥바바바. <laughs>
너무나 힘들어요. 하나 가지가 하트.
하온이 누나 하랑아 뭐하니? 오, 전화기도 갖다 놓고요. 오,
아,
벗어나.
왜?
뻥뻥뻥 빠빠빠빠빠빠빠빠빠
그래야지 이걸 먹을 수 있어.
걷어놨어요.
뽀뽀뽀.
걷어놨어요.
이모랑 나눠 먹자.
왜? 맛있겠어요. 너무 맛있었어. 이모는 맛있었어? 이모랑 먹으니까 맛있었어. 아, 맛있어. 짜장면 냄새. 아,
지랄하고 있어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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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.
조심해야 돼. 그러다 또 넘어진다.